모든 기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지금 이제 장례식장을 갔다 왔죠. 장례식장을 갔다 와서 우리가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갔는데 <clears throat> 아, 하나님께서 우리 부부에게 주신 어, 이야기가 있어서 요거를 우리가 좀 찍고 어, 남겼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급하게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음.
음. <clears throat> 어, 이제 우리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우리 작은 할아버지께서 십오 일 전에 어, 이제 입원을 하셨죠.
네.
어, 그래서 십오 일간 계시다가 어, 지금 결론적으로는 오늘 이제 새벽 세 시에 이제 돌아가셨는데 <clears throat> 음, 사실 우리 아버지랑 저는 저번 주에 가려고 했, 했었잖아요. 이제 작은 할머니 연락을 받고 이제 가려고 했는데 이제 아버지가 어, 일 때문에 이게 시간 조율이 안 돼서 어, 저희가 어제 갔다 왔는데, 어제 사실 우리가 이제 조, 그 운동하러 갔다 왔잖아요. 이제 걷고 아버지한테 연락이 와서 이제 현설아 오늘은 우리가 가자, 어, 가자고 해서 알겠다고 하고 어, 이제 씻고 있는데 샤워 중에 아, 할아버지를 위해 내가 기도를 해드려야겠다. 갑자기 그 마음이 불쑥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마음을 먹고 이제 나왔죠. 나와서 이제 어, 씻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조금 긴장이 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아, 하나님한테 기도해야겠다 해서 이제 하나님, 제가 오늘 이제 할아버지 가서 이제 기도를 해드릴 건데 제 마음 가운데 강하고 담대함을 허락해 주세요. 막 기도하는데 딱 불쑥 어떤 하나님이 이 생각을 주시냐면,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두 강도가 있었는데 한 강도가 죽기 직전에 우리 예수님 믿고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거다고 해서 이제 바로 그 재 가운데 있다가 죽기 직전에 우리 예수님 믿어서 천국 갔잖아요.
음, 음, 음,
구원받았잖아. 그래서 갑자기 그 기도 중에 그 생각이 딱 들어오는데, 아, 우리 할아버지랑 매우 이게 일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하나님이 진짜 이 가서 기도하는 걸 원하신다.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이제 병원을 갔습니다. 아빠를 만나서 이제 가서 어, 하, 다섯 시부터 면회가 시작인데 어, 네 시 사십오 분 정도 도착을 해서 이제 그 병실 밖에서 할머니랑 이제 이런저런 이제 얘기 나누다가 어, 할아버지가 이제 보니까 사 일 전에 이제 완전히 혼수 상태가 되신 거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좀 움직이고 사람도 알아보고 대화도 하셨는데 완전히 사 일 전부터는 이제 완전히 혼수 상태, 그냥 식물인간이라고 보면 되죠. 호흡만 하고 계신 상태다 해서 이제 아, 그렇구나 해서 이제 시간이 돼서 갔습니다. 어 이제 다시 아빠랑 같이 이제 가는데 저는 아빠랑 둘이 할아버지 뵈러 갈 줄 알았는데 작은 할머니께서 따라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또 기도를 해야 되는데 살짝 더 부담이 있는 거야. 그, 그, 그렇지만 이제 가서 이제 할아버지 이제 병문을 들어갔는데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조금 놀랬어요. 할아버지가 너무 까, 그러니까 뼈밖에 없어. 뼈밖에 없는데 어떻게 누워 계셨냐면 병원 침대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누우셔서 그대로 이 상태에서 고개가 이쪽으로 가 계셨는데 입을 벌리고 계셨고 눈을 뜨고 계셨어요.
음. 음.
그대로. 근데 전혀 이 눈동자도 움직, 그냥 각목이었어.
음.
그래서 이제 나 이제 여기가 이제 병실 침대면 나 있고 할머니 있고 이제 아버지가 이제 저쪽으로 가셔가지고 이제 아빠가 이제 할아버지 이렇게 머리 이렇게 쓰다듬으시면서 작은 아버지 저 왔습니다 이렇게 막 하면서 아빠도 막 너무 좀 마음 아파하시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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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아버지 막 하면서 하는데 전혀 이게 뭐 없어. 그냥 딱딱해. 근데 미세하게 이렇게 계시면은 요쪽에 눈물이 살짝 고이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그때는 긴가민가 했어요. 눈을 계속 뜨고 계셔서 이게 지금 눈물이 고이시는 건지.
음.
근데 할머니께 여쭤보니까 어, 어제 아침부터 눈이 갑자기 이제 이렇게 떠져 있었다고.
음.
이게 마르고 힘이 없으니까 눈이 저절로 이렇게 떠지나 봐요.
음.
그 상태로 계속 계셨던 건데 이렇게 있다가 이제 이런저런 이제 얘기하다가 제가 중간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할아버지 빨리 기, 기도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하시다가 지금이라도 당장 돌아가시면 안 되는데 어, 갑자기 혼자 조금 조급해지는 마음. 그래서 일단은 침착하게 기다려서 기다리다가 이제 한 다섯 시 이십 분 정도 면회가 어, 두 명이 되는데 사십 분간이에요.
음.
그래서 다섯 시에 들어갔으니까 다섯 시 사십 분에 끝나는 거지. 그래서 다섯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을 때 내가 이제 마음을 먹고 해야겠다 이제 해서 할머니한테 내가 가면서 할머니 제 할아버지 위해서 기도 한번 해드릴게요 하고 이제 그냥 그때 내가 할아버지 눈을 보면서 직접 보면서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 고개가 절로 가 계시니까 내가 이제 아버지한테 자리 좀 잠깐 바꾸자 해서 갔죠. 그리고 아빠는 이제 여기로 와가지고 이제 아빠 같이 기도해 주세요 내가 하면서 이제 기도를 시작했어요. 내가 오른손으로 할아버지 팔을 잡고 할아버지 가슴에 왼손을 얹고 할아버지 눈을 보면서, 그래서 진짜 우리 할아버지의 그동안 어떤 죄들 이런 것들 우리 예수님의 이름 보혈로 씻고, 그 다음에 어 우리 할아버지 정말 그 예수님 그 우편 그 강도처럼 하나님 어 이거는 구원의 문제는 하나님의 하시는 거니까 우리는 모르고 일단 기도했지. 믿음으로 기도하는데 할아버지 눈가에 눈물이 더 고이신, 더 고이셨어. 확실해. 네, 두, 똑똑히 봤거든요. 그래서 아, 할아버지가 지금 분명히 듣고 계시구나. 그리고 지금 병원 들어오시기 전에 할머니가 뭐라 하셨냐면, 병원 들어오기 전에도 귀가 잘 안 들리셨대.
음.
그래도 말해도, 모, 말해도 모를 거야 라고 하셨어.
음.
근데도 아니야. 확실하게 듣고 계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이제 했는데, 우리 할머니도
음.
전혀 종교가 신앙이 없으신 분이고 이제 조상 막 제사 이런 쪽으로 이제 지내시던 분인데 같이 기도를 하시고 아멘 하니까 같이 또 아멘 하시고, 그래서 하, 하, 뭐 할머니한테 내가 이제 기도하고 할머니 이제 마음 편하게 가지시라 하고 이제 끝나고 이제 나갔습니다. 나가서 어, 나가니까 우리 고모들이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모들이랑도 인사하고 하는데, 아, 그 전에 내가 기도를 딱 하니까 우리 아버지가 뭐라 하셨냐면, 아이고 그래도 작은 엄마, 우리 작은 아빠가 복이 있습니다. 우리 현설이한테 이렇게 응? 손자한테 기도도 받으시고 한데, 또 그것도 의외였어. 그래서 이제 고모들은 이제 입 뱉고 이제 식사 안 하셔가지고 이제 먹으러 이제 엘리베이터 탔는데, 그때도 이제 뭐 어떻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거기가 이제 가톨릭 그거니까 이제 우리 고모 애들이 이제 종교는 없지만 이렇게 기도문을 써서 내려고 한다. 왜냐면 거기서 내면 기도해 주시니까. 이제 그 얘기를 하신데 아빠가 이제 또 그 얘기를 듣고 이제 현설이가 이제 집사 이제 직분을 또 받았고 막 하시면서 이제 현설이가 기도를 했다 하면서 진짜 우리 작은 아빠 복이 있으시다면서 또 그 말씀을 하셨어. 그래서 이제 고모들이랑 식사하다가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이 어떻게 이제 막 얘기가 나오게 돼서 해드렸어요. 아빠랑 이렇게 인사하고 내가 기도하시는데 눈물을 글썽였다 하니까 고모들도 놀, 깜짝 놀라시는 거야, 두 분 다. 그래서 전혀 그런 적이 없는데 하면서 막 우리 작은 고모는 이미 막 눈물을 막 많이 글썽이시고, 그래서 아, 우리 하나님 기도 들어주셨구나 해서 그날 우리 또 천일 예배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헤어져서 기도에 가서 미리 내가 감사헌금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 줄 믿는 마음으로. 그러고 자고 오늘 이제 주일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버지한테 일곱 시에 전화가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느낌적으로 아, 할아버지 눈 감으셨나 보다 해서 아버지랑 통화하니까 할아버지가 새벽 세 시 이십 분에 어, 이제 돌아가셨다고. 아, 듣는데 그냥 아, 너무 감사했어.
아, 진짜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고, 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순종을 했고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기도를 했을 뿐인데, 구원의 문제는 아까도 말했지만 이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건 내가 모르지만, 와, 지금 우리 할아버지가 그 뻣뻣하게 굳은 상태에서 호흡도 힘들어.
음,
그 상태에서 사 일 동안 우리 할머니랑 고모들이 너무 힘들어 하셨거든요.
음,
근데 딱 아빠는 그렇게 내가 하고 갔다 와서 기도하고 가서 그날 새벽에 하나님이 데리고 가신 거잖아요. 그게 기도 응답하신 거잖아. 너무 감사한 거야, 진짜. 그래서 사실 우리 할머니랑 고모들 입장에서는 정말 슬프실 수 있겠지만 나는 이제 또 하나님 주신 그 믿음 안에서 너무 감사했어.
음,
그래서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좀 좋았어요. 음, 그래서 아, 우리 하나님은 진짜 살아 역사하신다.
음, 음,
그리고 또 몇 번이나 느꼈지만 다시 느껴지는 거는 우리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 진짜 어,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능력으로 제한하지 않고 진짜 믿음으로, 진짜 믿음으로, 내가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을 때 우리 하나님 무조건, 음, 무조건 기도 응답하신다. 아, 이걸 이번에 확실하게 경험하고 체험했습니다.
음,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음.
음, 너무 감사해요. 오늘 장례식장 이렇게 늦게라도 같이 갔다 왔는데 어때요? 보고 왔는데.
음, 저는 이제 어, 면회가 이제 보호자 빼고 두 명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뭐 갈 수가 없어서 그 이야기들을 그냥 진짜 어떻게 보면 이야기로 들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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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걸 이제 또 우리 작은 할머니를 가서 직접 뵈고 또 그냥 그 얼굴을 뵀는데 분명히 어, 마음은 섭섭하고 서운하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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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어, 사실 긴 투병 생활을 하시긴 하셨지만 병원에서 계신 건 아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근데도 <coughs> 네.
음, 음,
근데 이제 그럼에도 어, 그냥 얼굴이 되게 편안해 보이셨고, 네, 그거를 이제 또 그 편안해 하시는 그 모습을, 그리고 또 이제 그 기도해 준 걸 또 이제 어, 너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감사해 하시는 그 모습을 이제 직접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또 쓰시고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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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음,
그래서 네, 아까 말한 대로 이제 구원에 관해서는 뭐 천국에 가셨다, 뭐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하고 감히 뭐 가, 판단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러나 어, 기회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또 이게 이것 또한 우리가 만약에 직장을 따로 따로 다니고 있었다면, 예전 직장이라면 아무리 이런 상황이어도 갈 수가 없는 그런 참 돌아가셔야만 어딘가를 갈 수 있는 그런 구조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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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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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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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또 직장이. 근데 네, 지금 구월, 시월 이 모든 걸 하나님께서 또 아, 이런 것까지도 다 네, 하시는구나.
음, 음, 음. 세심하게.
네. 음,
내가 오늘 같이 이제 장례식장 가기 전에 우리 할머니 가서 만나 뵈면은 꼭 하고 싶은 말이, 할머니 우리 같이 기도해서 하나님 기도 응, 들어주신 거라는데 그 말 꼭 하고 싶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까 가서 이제 할머니 뵙고 제가 그랬잖아요. 할머니 손 잡으면서 할머니 이제 마음 좀 편안하시냐 하니까 편안하시다 하시면서 이제 할머니랑 어제 아빠랑 우리 같이 기도해서 하나님 기도 응답해 주신 거라고 하니까 할머니도 하시면서 옆에 큰 고모 계셨는데 신기하다고 막 그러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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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진짜 아 이것을 통해서 정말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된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좋아요.
음,
너무 좋고 우리 요즘에 한참 지금 이제 설교 말씀 어, 복음 전해야 된다.
음, 음,
어, 그거는 부득불 당연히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은 전해야 된다.
네.
이것을 우리 부부가 항상 잊지 않고 정말 우리가 매일매일 성령 충만함 구하면서 그 가운데 항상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는 뭐, 어, 뭐 어떤 때를 가리지 않고 그냥 삶이 그렇게 되기를 진짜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부부가 되기를 기도합시다.
네.
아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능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 나 어찌 잠잠하리. 세상에 크게 외쳐 부르리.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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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아멘.